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2025년 2월 9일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여러분, 사람이 살면서 순간순간 순간들이 우리가 현장에서 마주하는 것들 중에서 정말 내 맘에 드는 것도 있고 <laughs> 내 맘에 들지 않는 것도 있죠. 그런다고 할지라도 그 순간순간 순간들이 나에게 주어져 있는 선물임을 확신할 때에 그 매 순간에서 내가 최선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그곳에서 기쁨을 느낄 수 있다면 나의 삶은 행복하고 귀하고 소중한 삶이라는 거 저도 알고 <laughs> 여러분도 알고 우리 다 알고 있죠. 그렇다면은 모든 내 삶의 현장에 보여지는 거, 겪는 거, 주어진 거, 그리고 겪고 있는 것들은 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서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고 모두가 다 되돌아보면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것이 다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한 계기였구나. 그 과정이 필요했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것을 알 때에 너무 후회하지 말고 지나온 삶에 대해서는 아, 그래서 좋았구나로까지만 느끼고 또 잘못하고 실수한 부분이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또 잡아서 잘 하려고 또 애쓰고 노력하다 보면 그것이 점점 점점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죠. 그렇다면은 나의 삶에 대해서 아, 정말 나의 삶은 귀하고 소중하다는 것을 다시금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사람들이 왜 극단적인 선택을 할까요? 나 같은 거 이 세상에 쓸모없는 존재로구나. 나 같은 게 살아서 뭐할까? 나는 사랑받지 못하는 존재로구나. 이런 마음이 들 때 순간적으로 억하는 그런 감정으로 삶을 포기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쓸모없는 존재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사실. 그래서 모든 존재는 나름의 다 이유가 있고 소중하고 귀하기 때문에 신이 이 세상에 보내주셨다는 거 기억하시고요. 이 삶을 살아가는 주인공 여러분, <laughs> 자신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를 늘 간과해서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어떤 경우라 할지라도 본인 스스로 삶을 꼭 지켜내고 끝까지 나의 수명을 다하는 날까지 자기의 삶을 자기가 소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기며 축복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살려고 왔고 또 그렇게 살아야 되고 잘 살아내고 마지막 생을 다할 때 그래, 지구별의 여행을 마치고 돌아갈 때 그래, 나의 여행은 참 아름다웠다 하고 웃으면서 갈 수 있는 그런 멋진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 그런 과정에 오늘이라는 이 소중한 삶의 무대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도 이 빛의 존재고 사랑의 존재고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고 사랑하기 위해 태어났고 우리가 있는 곳에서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은 점점 점점 더 아름다운 향기로 익어가고 있고 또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순간이 다가 아니라는 사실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여력을, 그의 재능을, 그의 무한한 가능성을 믿어주면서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고 기이 여기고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런 멋진 저와 여러분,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<laughs> 또한 우리 지구별을 사랑하고 저와 여러분의 삶은 아름다운 빛의 존재라는 걸 기억하면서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! 힘내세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